네, 안녕하세요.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. 지금 여기 현장은 공릉 해링턴 현장이에요. 그 얼마 전에 해링턴 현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곳은 이제 마흔아홉 평이고 여기는 서른여덟 평, 거기보다 한 열 평 정도 작은 현장이거든요. 저희가 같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두 개 현장을. 어떻게 보면 내려가서 바로 옆에 걸면 또 옆, 옆, 옆동 이제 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한 동선으로 하고 있죠. 지금 여기 현장 같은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목공이 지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아직 목공이 끝난 게 아니라 여기저기 이렇게 라운드도 많이 하고 알파도 넣어서 전반적으로 벽을 이렇게 잡고 있어요. 그 요즘 이제 하프로가 좀 고민이 뭐냐면, 솔직히 저희가 고객분들한테 받는 비용보다 목공 비용이 항상 오버를 치거든요. 뭐 일, 이십만 원이 아니라 몇백만 원씩 오버를 치다 보니까 그런다고 제가 또 달라고도 안 해요. 그러다 보니까 회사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목공량을 이제 이런 거를 좀 돈을 제대로 받지 않는 이상은 하지 않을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일하고 맨날 적자나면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. 또 이렇게 얘기하면 뭐 사기다라고 하는데 사기가 아닙니다. 사기가 아니고, 그래서 목공량을 저희 디자인하는 친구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이게 수업료라고 생각하고 지금 하고 있는 거고, 앞으로 디자인 미팅할 때 너네가 그렇게 그리면 무조건 몇백만 원, 오백만 원이든 육백만 원이든 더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해라. 안 그러면 그렇게 그리질 마라, 아예. 어, 그렇게 그려놓으니까 그걸 맞춰서 하려고 하다 보니 너무 많은 비용이 나온다. 지금 사장도 이제 감당이 안 된다, 그런 부분이 라고 얘기를 좀 했어요. 일단 뭐 그런 건 그렇고, 하여튼 여기도 현장이 저희가 하고 있는데 목공량이 여기도 적지 않아요. 목공량이 적지 않는데, 어, 한 보시면 전반적으로 저희가 하는 뭐 스타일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고, 이 안방 잠깐 보여드리면 뭐 똑같은 얘기 계속 해, 하면 좀 지루하잖아요. 좀 다른 부분 좀 설명드릴게요. 이 집은 안방에 곡률 유리를 넣어요. 여기 보면 이렇게 라운드가 되어져 있죠. 여기 이제 곡률 유리를 넣기로 했거든요. 저희가 곡률 유리를 넣은 적이 거의 없어요. 거의, 거의 없고, 어, 정말 한 이 년 만에 넣어보는 것 같아요. 곡률 유리를 하려고 여러 번 했는데 잘 안 됐어요. 그래서 이 년 전에 곡률 유리 한 쓰고 또 두 번째 곡률 유리를 쓰는 것 같습니다. 곡률 유리, 유리는 기본적으로 단가가 조금 있어요. 단가에 있어서 나중에 다 되면 이쪽에 유리 들어가는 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집도 시스템 에어, 요즘 시스템 에어컨 저희가 하는 현장 중에서 시스템 에어컨이 없는 집이 없거든요. 시스템 에어컨을 다 이렇게 합니다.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 보면, 요즘 트렌드를 좀 설명드릴게요. 이 집에서 시스템 에어컨 다 하고 요즘 보면, 그리고 우리가 텔레비전은 요즘 다들 큰 거 사세요. 큰 거. 저희도 요즘 이렇게 공사하다 보면 한 삼십 평 이상 되면 대부분 다 한 칠십육 인치 이상은 사시는 것 같아요. 구십육 인치, 뭐 구십 인치 넘어가는 것도 허다하고 그런 게 그냥 일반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
그리고 이 샤시는 뭐 엘엑스에서 나온 뷰프레임 샤시를 썼고요. 아, 좋은 창이죠, 굉장히. 뭐 이런 것까지 디테일을 못 보겠지만 창짝과 창짝을 잡아주는 것도 예전에는 요 뒤에서 이렇게 잡아줬거든요. 슈퍼세이브는 이렇게 안에 보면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여기하고 여기에서 매입해서 잡아줄 수 있게 해놨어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디테일이고, 그리고 이렇게 입주 전까지 제거하지 마세요, 이런 것도 이렇게 붙여서 나와요. 이런 데가 자꾸 기스나고 하니까 이 엘엑스에서도 이런 거 이렇게 붙여서 나오는 거예요. 자꾸 기스나고 뭐 이거 바꿔달라 막 이러고 하니까 솔직히 그 기스 좀 났다고 해서 바꾸는 게 현실적으로 어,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이게 다 뜯으면 이거 다 다시 공사해야 되는데 샤시를. 근데 이제 까다로운 고객분들 만나면 솔직히 조금 기스 난 거 뭐 이렇게 하면 잘 모르지만 뭐 그거 가지고 이제 물고 늘어지면 뭐 한도 끝도 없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. 그리고 커튼 박스 기본적으로 이중 커튼 걸어줘야 되니까 한 이백 폭 이상, 한 이백오십이나 이백삼십 정도 선에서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. 되고, 지금 여기 뭐 거실하고 이렇게 보면 벽면 이렇게 보면 굉장히 지금 목공이 전체적으로 목공이 안 된 벽이 없죠. 전체 백 퍼센트 다 목공을 쳐서 다 이렇게 잡아나오고 있기 때문에 공사 끝나면 굉장히 깔끔하게 이 집도 나올 것 같습니다. 방에도 뭐 이것저것 하는 것들이 조금 있어요. 좀 있고, 하여튼 이 집 다 완성되면 당연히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 거고요. 이 집도 기대해 주시면 됩니다. 아마 해링턴 플레이스 서른여덟 평 지금까지 저희가 했던 집 중에서는 가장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하여튼 이상 마치고 제가 다음 또 반셀프 관련해서도 또 영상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